자, 안녕하십니까, 블랙런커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그 전에 그냥 실전 영상부터 너무 올린 것 같아서 정말 진심 어린 초보자분들과 낚시를 요 근래 즐겨봤는데, 정말 전층 낚시 처음부터 끝까지 마스터하는 그날까지 제가 마스터하도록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많은 입문자분들께서 제 영상을 보고 많은 도움을 좀 받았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완전 첫 번째 시간이죠. 자, 첫 번째 시간, 낚싯대에 이 원줄을 묶는 과정부터 하나하나 짚어가면서 여러분들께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낚싯대에 원줄 묶는 방법은 제가 두 가지를 말씀드릴 거예요. 좀 보기가 쉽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제가 이 원줄 대용으로 해서 한 4, 5 합사를 가져왔습니다. 이 합사를 가지고 제가 낚싯대, 초리대죠. 초리대 끝에 원줄을 묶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과 두 번째 방법이 있는데 각각의 장단점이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숙지하시고 원하시는 방법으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방법입니다. 이 두 가닥을 이용해서 이렇게 준비를 합니다. 이렇게 두 가닥을 준비해서 이렇게 놔두죠. 요게 이제 거의 한 20cm 정도, 20cm 정도를 생각을 해서 묶음을 해줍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두 가닥을 펴서 팔자 매듭 있죠. 여러분들 많이 사용하시는 팔자 매듭법으로 이용해서 해주는데, 요거를 그냥 한 바퀴 돌리면은 풀려버릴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그냥 넣으면은 팔자 매듭인데 한 바퀴면은 풀릴 가능성이 있으니까 요거를 한번 꽈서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요 상태에서 이렇게, 요 상태에서 한번 꽈서 끝부분을 살살 빼주시면 되죠. 이렇게. 자, 이렇게. 제가 이 화면을 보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자, 이렇게. 자, 그러면은 이 원줄이 지금 요거는 굵기 때문에 이게 너무 티가 나는데, 요 끝부분을 이제 커팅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 짜투리를 잘라주고요. 이게 4, 5 합사다 보니까 잘 안 잘리네. 아, 됐다. 자, 잘라주고요. 그 다음에 요 앞쪽 부분, 여기가 지금 거의 20cm에서 25cm 정도 됐습니다. 요렇게 하는 이유가 요 두 줄을 가지고 어느 정도 낚싯대 텐션, 그러니까 이 초리대부터 이 원줄이 연결되는 요 텐션을 줌으로써 이격을, 원줄이 앞에 부분이 꼬이지 않게끔 만드는 그런 역할을 좀 해줍니다. 자, 그러면은 다시 이쪽에도 아까랑 동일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팔자 매듭을 이렇게 해줍니다. 요쪽 앞부분은 한 요 정도. 요게 지금 한 1.5cm, 2cm 정도 됩니다. 자, 그래서 요렇게 두 가닥이 이제 나오게 됐죠. 자, 이 상태에서 되게 쉽고 간편한 방법이 있는데, 자, 보시면은, 자, 가만히 보십시오. 요렇게 구멍을 통해서 여기다 가운데다 놓고 양쪽으로 잡아당깁니다. 그 다음에 한 바퀴를 이렇게 돌려줘요. 이렇게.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그리고 요렇게 되면은 요 고리가 두 개가 지금 만들어지죠. 요 부분을 가지고 이 초리대 앞에다가 연결해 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살살 당겨주면, 자, 이렇게 되면 절대 풀리지 않죠. 자, 이렇게 해서 앞으로 살살 올려주는 거죠. 자, 이렇게 되면 원줄 묶는 게 완성이 됐어요. 이렇게 묶는 이유가 여러분들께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여기 이 부분하고 이쪽 부분까지 이 두 가닥을 두면서 약간 그 원줄이 꼬임, 이 앞쪽에 꼬임을 방지하는 그런 역할을 좀 합니다. 그래서 뭐 물론 앞에 회전 초리톱이나 이런 것들이 있으면 그런 것도 방지가 되는데, 이런 식으로 묶으면 되겠고요. 이렇게 되면 좋은 점은 이제 원줄을 교체할 때 되게 원활하게 됩니다. 그래서 얘만 잡아 당기면 이런 식으로 원줄이 풀리죠. 만약에 낚싯대가 뭐 만약에 요 똑같은 13척이다. 13척인데 이 낚싯대도 쓰고 싶고 저 낚싯대도 쓰고 싶다. 그럴 때는 다시 이렇게 해서 뭉쳐서 이렇게 초리대에다가 달고, 그죠? 달고, 만약에 다른 데다 쓰고 싶다, 이렇게 이렇게 하고 다른 데 원하고 싶다 그러면은 요것만 다시 툭 풀면은 바로 풀리는. 그래서 거의 대부분 이 방법을 좀 많이 사용을 합니다. 이렇게 저 같은 경우도 이렇게 많이 사용을 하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을 좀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것도 마찬가지인데 아까랑 틀린 게, 아까는 20cm 범위를 여유를 두고 했으면은 요번에는 그냥 앞부분만 이렇게 해줍니다. 한 5cm 정도? 5cm 정도를 이렇게 감아주는 거죠. 똑같이 두 바퀴 해서 감아주고요. 이 상태에서 당연히 이 여유줄은 잘라주는 거죠. 잘라주고요. 이게 잘 안 잘려서 자, 잘라주고요. 이 상태에서 한번 그 초리대 끝에다가 한번 묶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기서 그냥 팔자 매듭을 한번 주는 거죠. 이렇게 팔자 매듭을 주고요. 끝까지. 자, 됐습니다. 자, 됐습니다. 이렇게 돼도 보시면은 이쪽에 매듭이 지어져 있기 때문에 아무리 잡아 당겨도 이 매듭과 이 매듭이 만나는 지점이 있기 때문에 잘 떨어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심플하게 매는 방법이고요. 아까 거 같은 경우에는 원줄의 꼬임이 너무 많은 경우, 잦은 챔질을 해야 되는 경우, 아니면 뭐 사소이를 줘야 되는 경우, 사소이라는 게 이제 고패질인데 고패질을 줘야 되는 경우에 사용하는 방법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좀 뭐 이거 말고도 이제 다양한 방법들이 있는데 이 두 가지를 숙지하셔서 사용하신다면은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하고요. 한 가지 팁이 드리자면 이 방법을 했을 경우에도 이런 식으로 좀 원줄을 뺄 수가 있는데 아까 거보다는 좀 덜 빠지는 경향이 있고, 조금 더 안전장치다 그러면은 여기다가 찌멈중 고무를 달아서 끝까지 올리면은 완벽하게 딱 장착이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은 런커TV 다음 시간에도 또 하나하나 채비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렇게 소컷을 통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런커하세요.
그래서 한번 빨고 끝부분을 살살 떨어주면 되죠. 제가 아까 동일합니다. 이렇게 해서 살짝 매듭을 또 해줍니다. 이쪽 앞부분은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되면 이 고리가 두 개 앞에다가 연결해주는 겁니다.
가 지금 만들어지죠?
그다음에 살살.
올려주는 거죠. 이렇게 되면.